선거운동 하시면서 처음에 출범식인가요? 발대식 비례대표 0번이라고
조이의 출입 여부.
해봤는데 이 문제 때문에 일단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예전에 미래한국당 비례대표 김예지 당선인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김예지 당선인과 함께 특별한 친구 우리 조이도 함께했습니다. 안녕.
조이야, 앉아. 옳지, 엎드려.
예, 예. 우리 김예지 당선인과 함께 김예지 당선인의 뭐 영혼의 단짝이라고 해야 되나요? 조이?
네. <laughs>
예. 조이하고의 인연은 얼마나 되셨습니까?
2018년 3월.
조이하고의 인연은 얼마나 되셨습니까?
조이가 2018년 3월 24일에 저랑 만나서 지금 2년 조금 넘었습니다.
2년 넘은 기간 동안 조이와 떨어져 지낸 시간은 거의 없으셨겠어요?
나갔을 때 말고는 항상 24시간 같이 있습니다.
예. 예. 이번에 미래한국당 비례대표 선거운동 하시면서 처음에
또 저에 대한 환영을 표시해 주시는 것으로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조이는 우리 김예지 당선인에게 어떤 존재입니까?
표면적으로는 제 눈 역할을 하는 같이 사는 생명체입니다. 뭐 친구이기도 하고 가족이기도 하고 정말 제 신체 일부처럼 함께하는 생명체입니다.
그러면 국회의원이 되시면 최근에 기사도 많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네.
이제 본회의장도 들어가셔야 되고.
제가 전해 들은 바로는 거기서 조이의 출입 여부를 고민하시는 것이 아니라 진출하는 게 어렵지 않았나, 네, 그런 생각합니다.
그래서요, 제가 유인태 국회 사무총장과 전화통화를 해봤는데 이 문제 때문에 일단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네.
예전에 17대 때 정황 의원이 있지 않았습니까?
네.
그분은 뭐 비서관 그분과 함께 늘 국회 본회의장에 들어가고
아무래도 장애 당사자이기 때문에 장애 당사자가
그래도 비서관들을 통해서
함께 행복할 수 있는 사회가
예, 이 국회의원 되시면은 연주 활동을 아무래도 아이고 지금 아주 자세 편하게 <laughs> 누워 있는데 아, 그 조이가 국회 본회의나 상임위회의가 상당히 길어질 때가 많거든요.
보통 이렇게 잡니다.
이 사람 왜 나한테 전화를 했지? 혹시 이런 생각은 안 드셨어요?
인식 개선이나 이런 저희의 권리 보장 등을 지지하고 또 요구하고 하는 것에는 한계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당사자로서 들어가서 정치를 위한 정책이 아닌 실효성 있는 정책을 제가 마련해 보고자 기회 주셨을 때 이때가 기회다라고 생각하고 제안을 받아들이게 됐습니다.
예. 예.
네.
미래한국당의 형제정당이잖아요.
네. 네.
또 미래통합당은 참패를 했어요.
네.
왜 유권자들이 이러한 선택을 하셨을까?
범야권의 또 엄중한 심판으로 평가해 주셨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것 역시 저는 감사합니다.
국회의원으로서 어떠한 분야에 가장 집중하고 싶으세요?
아무래도 장애 당사자이기 때문에 또한 장애 예술인이기 때문에 장애 예술인 창작 지원을 활성화하는 법안의 근거를 마련하는 게 첫 번째일 것 같습니다.
예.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laughs> 저희가 아주 벌떡 일어나네요.
네.
예. 여기 잠시만요, 당선인님. 잠시만요. 우리 항상 조심해야 될 부분들이 있는 거죠?
아, 네.
예.
보행 중에 제가 지금 이렇게 하네스를 잡고 있잖아요.
예. 예. 예.
네, 제가 이렇게 걸어가거나 할 때는 부르시거나 먹을 것을 예쁘다고 주시거나 이렇게 와서 마구 쓰다듬으시거나 그러시면 제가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예. 어. 어.
아무 데서나 저한테 물어보지 않고 사진을 찍으시는 것도 좀 삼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예. 제가 한번 조이 머리 쓰다듬으면서 안녕해도 됩니까?
네, 지금 네, 만져보세요.
예.
네.
조이 안녕. 비례대표 0번.
안녕하세요.
어이구, 또 안, 어이구, 기지개 켜네.
오, 네.
예. 오늘 수고 많았어요.
네, 감사합니다.
예. 예.
가자.